우리가 이제 이 위기가 좀 도와주는데 지금 아직 어려운 사람도 많은데 이런 부분을 잘 해줘야 기업에서 정리해고를 하더라도 기업에서 구조조정을 해야 됩니다. 가문 안 하고 안 됩니다. 가문 안 하고 다 먹고 살자는데 누가 다 먹고 살기 싫어서 합니까? 그럼 기업이 망해버립니다. 그럼 기업에서 떨어내면 그 사람들을 우리 바로 도나 시가 이 사람들 받아줘야죠. 그래야 기업이 또 세계 경쟁을 할 거 아닙니까? 뭐 그런 건데 이런 부분도 보면 구석구석에 아직 진짜 어려운 사람들은 못하고 안 받아 먹어야 될 사람들이 약삭빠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제대로 하자. 이거는 이제 사람이 처음에는 땅에서 놀다가 그 다음에 물에서 놀다가 이제 하늘에서 놀다가 작년에 우리가 이 보트 부분인데요. 보트, 요트 부분은 세계 우리가 제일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도 제일 잘 만들고 자동차 엔진 쓰는데 자동차도 제일 좋고 여기에서는 항법 장치나 내부 냉장고 이런 거 아이티도 일 등입니다. 우리가 세계 일 등인데 이게 지금 중국이 일 등을 하고 있어요. 레저 선박 부분이요. 우리는 중국을 국가에서 조금만 관심하면 중국을 한 오 년 내로 뒤집어 버려요. 세계 일 등으로 올라설 수 있어요. 이 시장이 대형 조선보다 더 많습니다. 엄청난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거 작년에 우리가 했는데 성공을 했는데 이제 원래는 이렇게 비행기 부분인데 시와 옆에 가보시면 작은 비행기 타는 사람도 많은데 이거 비행기가 이제 놀이수단으로 주 오일제 이런데 우리나라 레저 비행기 비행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원래부터 해서 하는데 이런 부분이 우리가 세계 제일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항공도 우리가 세계 제일을 할 수 있습니다. 기술이 엄청 좋습니다. 우리가 못할 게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 여자들 피겨 스케이팅도 일 등 하는데 못할 게 뭐 있습니까? <laughs> 다 할 수 있습니다. 막 이거 이제 북경의 올림픽인데 하여튼 저는 이거 핵심이 북경이 꼭 이 더운 날, 봄날에 밤에 이렇게 올림픽 개막식에서 땀을 많이 흘리고 고생 많이 했는데요. 이 사람들 팔자가 재수 좋다는 건데 팔자 재수 좋다는 거는 중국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구자가 재수 좋다 그러고 뭐 서양 사람은 칠자가 재수 좋다 그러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 재수 좋다고 막 그냥 남 복날 불러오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구월 십칠일에 서울 올림픽 했습니다. 시원하고 좋은데 중국이 자기 중심주의가 좀 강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이렇게 이제 이, 이 사이에서 우리가 잘하면 굉장히 기회다 저는 그래 봅니다. 샌드위치지만 샌드위치가 잘하면 맛있잖아요. 요건 무슨 말씀이냐면 중국이 항구를 하는데 상해항이 양자강에서 계속 모래가 내려와서 퇴적이 돼서 큰 배가 닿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그러면 깊은 데로 가자. 심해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상해 포동항에서 삼십이 킬로미터, 팔십이 킬로미터 다리를 놔가지고 세계 최고의 항구를 만든 겁니다. 이게 동해대교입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얼마 만에 했느냐? 이 년 육 개월 만에 했는데 우리는 인천대교 사 년 사 개월 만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떠냐? 중국이 빨리빨리, 한국은 만만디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진짜입니다, 이거.
근데 이게 부산이 어떤, 제가 여기서 쓴 글, 상에서 쓴 글인데요. 부산은 이천삼 년도에 부산이 삼 등, 상해가 사 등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부산의 두 배가 상해가 되고 있어요. 이 한국은. 불과 오 년 만에. 무서운 속도입니다. 지금은 세계 일 등으로 올라간 부산은 지금 계속 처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모든 거 다 할 수 있고 지금도 잘하고 있어요. 우리 젊은이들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 마시고요. 그러나 지금 문제는 뭐냐? 이 자리에 계신 어르신들처럼 국가의 목표가 뭐냐? 우리가 정말 선진 인류 국가가 되겠느냐? 아니면 그냥 뭐 우리도 뭐 베트남처럼 이렇게 살 거냐? 뭐 필리핀 같이 갈 거냐? 이 목표가 분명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뭐 저도 한나라당 소속입니다만 부족한 게 많습니다. 우리가 아, 여러 가지 부족한 게 있는데 여기 우리 국회의원님 오셨죠? 저 김동성 의원님 오셨네. 이철우 의원님 아직 안 오셨나? 김동성 의원님 오셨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김동성 의원님은 아주 뭐 생각이 확실하게 아주 뭐 잘하는 법조인으로서 우리가 스카우트해서 제가 원래 공천심사위원장 할 때 그때 스카우트했는데 그때는 우리 막 낙선을 했습니다. 이번에 잘 되셨습니다. 정말 앞으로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우리 한나라당에도 잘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이 세력이 여러 우리 어르신들처럼 모여서 계속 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이래서 정말 우리, 에, 우리하고 생각이 좀 다른 사람들도 보면은 거기 시민단체 아까 뭐 엠비씨 이야기했지만은 여러 부분들이 계속 기맥이 상통하고 네트워크가 돼가지고 서로 주고받고 역할을 분담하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점에서 상당히 에, 저는 노력하면 좋은 우리 대한민국 만들 수 있는 주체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다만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저도 옛날에 그 좌파 쪽의 운동권에, 운동권 아주 핵심 골수 어, 오야붕 정도 했습니다. 저도. 그런데 좀 여기에 좀 젊은 사람들이 요 많이 오셨습니다. 젊은 사람들 중에 예술 쪽 있지 않습니까? 노래, 그림, 아주 뭐 재밌는 조크 이런 것도 잘할 수 있는 재밌고 아주 이렇게 하는 거 너무 막 노골적으로 안 하더라도 아주 노래를 부르다 보면 그 노래가 자기도 모르게 세뇌가 되고 의식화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런 어떤 보다 예술적이고 문화적인 방식을 많이 쓰시면 훨씬 설득력이 있지 않겠느냐. 막 그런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이 어려운 때에 우리 어르신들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적을 이룩하신 주역이 바로 이 자리에 다 앉아 계시는데 앞으로 어르신들께서 염려하시는 그런 바들이 잘 해결되고 저는 우리 대한민국 매우 엄청난 저력을 가지고 있다는 세계 다니고 느끼는 그 저력은 바로 사람이다. 사람의 정신이다. 그 방향이다.
우리가 모래 저 기름도 안 나고 아무것도 없지만 바로 이 리더십과 정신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피와 땀과 눈물로 반드시 선진 인류 통일국가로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늘 위기를 기회로가 아니라 위기를 기적으로 만든 여러 어르신들, 다시 한번 우리가 제이의 한강의 기적을 만들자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